갈릴리 요단강 지역 최고의 인싸 세례자 요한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는데,
나는 세례 요한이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와, 앞이 환한 게 정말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새롭게 태어났으니 아름답게 착한 일 많이 하면서 살아요.
아니, 드디어 저분이 나타나신 건가?
아, 저도 세례자 요한님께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아, 예수님, 어떻게 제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당신이 저에게 오십니까?
지금은 이렇게 하는 게 옳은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세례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다면 제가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봐, 저기. 지금 저 사람 세례를 받고 나서 하늘이 열리고 있어.
어? 저 하늘에서 비둘기가 내려오고 있어. 푸드덕 푸드덕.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한다면 오늘 저녁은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이 없어졌구만.
아이고, 이 사람아. 정신 좀 차려 좀. 저거 진짜 비둘기가 아니잖아.
아, 그런가? 그럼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예수님처럼 세례를 받으러 가볼까나?
그래, 그래.
Let's go!
네, 사랑하는 광양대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작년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 제106회 총회에서 침체한 한국교회를 다시 부활시키고 다음 세대의 신앙을 양육하는 대안이 되길 기대함으로써 아동세례 교인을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유아로부터 아동, 청소년, 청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전 세대의 성례전적인 삶의 가능성을 두고 우리 교회도 기존 세례 입교 예식과 함께 신설된 아동 세례 예식을 함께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예식으로 아동 세례를 받는 아이들이 세상에 험난한 파도로 부서진 이 난파선에서 나와 물 가운데로 걸어가 세례를 받고 어떤 파도에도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도 않고 가라앉지도 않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언약의 은총인 구원의 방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날을 기억하며 또한 기대하며 기념하며 살아가는 다음 세대 우리 신앙 친구들이 되도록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아동 세례와 세례 입교 예식을 행하고자 합니다. 교육부터 문답까지 잘 받고 이 자리에 나온 아동 세례 대상 친구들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이름이 불리면 크게 대답해 주시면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호명하겠습니다. 유승호, 임도진, 김관우, 최유빈, 서율원. 크게 해주세요. 신용준, 감사합니다. 최우성, 김민찬, 신서윤, 안유빈, 명서윤. 이상 11명입니다. 담임 목사님의 마지막 질문이 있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그동안은 세례를 받고 싶어도 세례 받지 못하는 연령층이 있었던 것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지난 총회에서 아동들도 세례를 줄 수 있게 되었고, 또 그것을 준비하며 우리 물빛 프렌즈에서 지도자들이 정성스럽게 아이들 세례를 준비케 했습니다. 우리 장로님들의 문답까지 은혜롭게 잘 마쳤고, 오늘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우리 초등학교 1학년부터 초등학교 6학년 자원하는 마음으로 세례받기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자녀들이 오늘 세례를 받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이들의 신앙 고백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묻는 말에 대답해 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내 죄를 씻어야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 얻을 줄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으며 나의 참된 구주가 되고 복음이 말한 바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이라고 알고 믿으며 그 예수님을 의지하며 일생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성령의 은혜를 의지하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이 내 삶을 주관하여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이 서약이 진실한 줄 알고 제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우리 어린 친구들 세례받는 것 함께 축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유승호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쪽 보고 앉아. 네, 앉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임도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김관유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최유빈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서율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신용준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최우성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김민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신서윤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안유빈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명서윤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동 세례에 이어서 성인 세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교회가 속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은 유아 세례 대상자를 만 2세로 규정하던 법을 만 6세까지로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동 세례가 새롭게 추가되어서 7세에서 12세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아동 세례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3세 이상은 성인 세례에 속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성인 세례자 호명하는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송진상, 박경익, 이은송, 김수진, 김예지, 이은정, 이주미, 지하연, 최윤하 이상 9명이었습니다. 다음은 입교자입니다. 입교는 부모의 서약으로 유아 세례를 받은 이들이 이제 성장해서 13세 이상이 되어서 이제 본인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지금부터 호명하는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강일애, 김온유, 설아원, 신서현, 최온유, 백지윤, 박예음, 서호연, 이채원, 양우림, 정유은, 정시온, 최수아, 허주원, 김화목, 지명근. 소리 크게 해주십시오. 정현준, 최우진, 강은채, 오승혁, 오민하 이상 21명입니다.
잘 세례와 입교를 위한 준비를 마쳤고 장로님들 문답까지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다시 한번 신앙 고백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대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을 알아 그 진노하심을 면치 못할 줄 알고 오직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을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나의 구주가 되시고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구원하시고 또 내 일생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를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성실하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세례 받으시는 분들 앞으로 나오시고 입교하는 받는 친구들은 자리에 앉아주시면 좋겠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송진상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박형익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이은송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김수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김예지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이은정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이주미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지하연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니 최윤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이 시간은 우리 입교하는 친구들 앞으로 다 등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에 보고 서십시오.
우리 부모님들의 신앙의 고백으로 어린 시절 엄마 아빠 품에 안겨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들이 이제 장성하여 엄마 아빠가 고백한 믿음은 나의 믿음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됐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부모님의 기도와 사랑과 또 지도 아래 장성한 신앙인이 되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게 된 우리 믿음의 귀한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입교를 위한 기도하겠습니다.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우리를 택정하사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인도해 주셔 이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저희들을 복되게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부모님들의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아 어린 시절 엄마 아빠 품에 안겨 부모님들의 신앙의 고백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 장성하여 내 의지로 예수님은 나의 구주입니다 믿음을 고백하며 입교 교인 되기를 서약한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은혜가 이들에게 임하게 하시고 이들이 이제 장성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혜의 영과 또 건강의 축복, 부족함이 없는 물질의 복도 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헌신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세례자들도 모두 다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자,
선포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김수진, 김예지, 박경익, 송진상, 이은송, 이은정, 이주미, 최하연, 최윤하 이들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양대광교회 세례교인 된 것과 강은채, 강일애, 김온유, 김화목, 백예음, 백지윤, 설아원, 서호연, 신서현, 양우림, 오민하, 오승혁, 이채원, 정시온, 정유은, 정현준, 지명근, 최수아, 최온유, 최우진, 허주원 이들이 광양대광교회 입교교인 된 것과 김관유, 김민찬, 명서윤, 서율원, 신서윤, 신용준, 안유빈, 유승호, 임도진, 최우성, 최유빈 이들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양대광교회 유아 세례교인 된 것을, 아동 세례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뜨겁게 축하의 박수를 쳐주시면 좋겠고,
아멘. 우리 마음 다해서 함께 축복할까요?
축하해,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시원아, 축하해. 더 건강하게, 더 지혜롭게 공부 열심히 하면서 그렇게 하자. 축하해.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주의 시절을 쫓아, 주의 시절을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마음 다해서 축복합시다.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네, 우리 차렷 경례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